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게임은 또 당연히 브롤스타즈로 왔고요. 자, 브롤스타즈에서 이제 챔피언십 챌린지가 나왔는데요. 제가 한번 이거를 하면서 이제 여러분에게 제가 추천해 줄 거고요. brawler를 이제 제가 이걸 1승을 할 때마다 스타드롭을 주는데 이걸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15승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 은신처 같은 경우에는요, 레온 아니면은 파이퍼 아니면은 이 맨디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캐릭터가 될 수 있고요. 어디 갔지? 이 브록 그리고 콜트가 정말 저는 좋다고 보는데요. 일단은 그럼 저는 레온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clears throat> 매칭이 너무 빨리 잡히는데요. 좋습니다. 아, 네, 저 안젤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챔피언십 챌린지에서는 이제 이 근접 그리고 원거리 이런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솔로로 근데 돌릴 거라서 조합을 그렇게 완벽하게 짜지 못하고요. 아, 일단은 미코가 잡을 수 있나? 오또야 나를 좋아져. 아, 이걸 못 잡네. 이거를 이쪽으로. 어우, 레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채꼴에서 약간 작은 모양이거든요. 이걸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살짝 일자? 그래서 이게 위로 가면서 때리면은 훨씬 더 많이 맞출 수 있다는 점. 네, 잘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는데요. 지금 궁 쓰고 가젯 쓰고 바로 달려갑시다. 가젯이랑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아, 아쉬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맞으면 끝난다. 저거 맞으면 끝인데. 상당히 현재 위험한 상황은, 그렇지. 첫 번째 판 승리를 거뒀습니다. 정말 좋아요. 승리. 자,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조이기. PP50. 나 차라리 코인이 더 좋은데. 바로 다음 판. 상대팀 조합이 꽤 나쁘지 않거든요, 저게. 우리 팀 다이아? 오케이. 괜찮죠. 다이아도 사람이에요. 다이아 뭐 기본적이니까 기본 평타는 친다는 거겠죠?
이쪽. 간단한 무빙을, 아이고. 아, 나 갑자기 너무 못하는데? 아우. 에, 타야, 타이너, 에, 이거, 아이, 안 단다, 사거리가. 이거, 항아리 부시고. 토로로. 토로로. 아, 맞아요. 나니도 이 맵에서 정말 상당히 좋습니다. 나니요. 이거, 궁 쓰고 바로 다이노 잡으러 갑시다. 아, 볼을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다이노가 잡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오케이, 이거 해칠링 바로 부셔주고. 아, 저거 못 잡나? 아, 못 잡네. 요거 쓰고 가지 쓰고 바로 갑시다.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2승까지 거뒀습니다. 호. 좋아요. 과연 이번에는? 보상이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바로 다음 판. 상대 조합 확실히 좋거든요. 우리 팀 발리 뭐지? 아, 이거 뭔가 많이 매우 불안하거든요? <gasps> 이거 진. 아, 콜트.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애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나 체력 관리, 체력. 아, 잠깐만. 야, 안젤로 상대 너무 잘한다. 무빙 쳐주고요. 가볍게 가젯이랑 같이 써서 달려갑니다. 일단 짐 잡고. 아이고. 야, 상대 안젤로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 파이퍼는 뭐 하는 거지? 심상치 않다. <laughs> 안젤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이 은신처에서. 그럼 저는 이제 캐릭터를 한번 바꿔볼게요. 한번 저는 파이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제 파이퍼는 벽을, 웬만한 벽은 다 부셔줘야 돼요. 그래야 파이퍼가 쏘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이 은신처에서 파이퍼는 이 벽들을 거의 다 많이 부셔줘야 돼요. 일단 한 명 잡고 잡아주고, 안젤로 위험하다. 카드 왜 썼지? 이거 일단 옆쪽 벽 부셔줄게요. 안젤로! 튀어. 오케이, 나이스. 보셨어요? 궁으로 잡는 거? 이게 접니다. 아니, 야, 칼 뭐해! <laughs> 아니, 갑자기 칼이 내 쪽으로 와가지고 나를 죽이는데? 우리 팀 칼, 팀 킬 뭐야? 팀 킬 품 지리는데? 이거, 오케이, 잡아주고, 이쪽도 부셔줍시다. 웬만한 벽은 다 부셔줘야 돼. 아, 한 개 나온 거 너무 불편하다. 저 가세 써서 잡고. 나이스! 완벽합니다. 좋아요. 현재까지 3승 1패. 과연. 또. 야! 야, 스퍼스에 진짜 너무너무하다. 골키퍼의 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퍼 좋고요. 그리고 나니도 뭐 좋고요. 당연히 근데 여기서 이 멜로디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게 제일 좋아요. 이제 세팅은 이렇게 하고, 제 멜로디는 진짜 거의 안 쓰는데 한번 여기서, 아, 맞아요. 모티스랑 맥스는 당연히 여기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콜트도 좋고 스튜도 좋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사거리 긴 게 유용해서 좋은 게 많습니다. 멜로디 봐봐요. 제가 말한 거 거의 다 나왔죠? 콜트, 스튜, 멜로디 많이 나오죠. 사람들이 되게 콜트랑 스튜, 멜로디를 이 골키퍼 맵에서, 골키퍼의 골맵에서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자, 일단 궁 찼죠? 궁 찼으면은, 아, 잠깐만. 잠깐. 아! 야! 요시. 뭘 역다야. 빨리 게임해. 역다 치지 말고 게임을 하라고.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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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야, 오케이. 다행이다이 다행이다 다행이든. 야, 와, 야, 와, 와, 나 뭐해? 와, 진짜. 집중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챔피언십 다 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갑자기 깨보고 싶더라고요. 나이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콜트 뻘궁 썼고요. 너무 좋습니다. 아, 뭐야. 아니. 와, 야, 잠깐만. 나 심각한데? 나이스. 제 걸로 잡고요. 나이스! 좋습니다. 멜로디는 근데 쓰는 게 정말 좀 힘든 캐릭터라서 스튜를 추천드립니다. 어우, 좋습니다. 바로 다시 이어서 다음 판 갈게요. <clears throat> 바로 다시 다음 판 왔고요. 아우, 우리 팀 맥스 정말 좋아요. 근데 실버네 티어가? <laughs> 이거 맞나? 복귀 요정가 보지 뭐. 오케이, 다시 바로 궁 써가지고 잡은 다음에 아! 나이스! 보셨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저. 어우, 이야, 상대편 잘했다. 잘한다. 아까운데? 집중하겠습니다. 저거 팽 궁각 나오거든요.
와, 잠깐만. 이걸 졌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픽을 바꿔보겠습니다. 조금 재밌는 걸 하고 싶거든요. 그냥 멜로디 갑시다. 오케이. 상대 스튜 있고, 우리 팀 팽 잘하면은 이거 충분히 바로 이기거든요. 우리 팀 팽이 정말 잘해주면은 너무 쉽게 이깁니다. 진짜 이 브롤볼에서 팽이 잘한다? 그러면 바로 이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넣었나? 나이스! 넣었습니다. 아, 나 근데 전판 진짜 잘해줬는데 아쉽네. 에헤이. 나이스. 아, 패스 줬는데 죽어버렸네. 오케이, 바로 가제 쓰고 갈까요? 아이고, 요거, 요거, 요거. 아하. 우와, 잠깐만. 우와, 아, 저거 궁 써서 팽이 궁 써줬으면 됐는데. 바로, 바로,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아, 아. 이거 넣었다, 이거 넣었다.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아, 저기까지 바로 라인을 밀어줬을 수 줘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영웅 쉽게 넣었어요. 신화? 아, 괜찮아. 좋은 게 뜰 수도 있죠. 제발! 에라이. 다음 판 다시 또 왔고요. 아, 우리 팀 콜트가 있는데 이 콜트도 잘하면 진짜 좋거든요. 콜트 진짜 잘 쓰는 사람들은 다 잘해주기 때문에 알잘딱 플레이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아쉽다. 어우. 아, 나 궁 채웠는데. 아쉽다. 잠깐, 잠깐, 잠깐. 나이스. 바로 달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요. 벨이 진짜 너무 잘 맞춰줘. 그래서 너무 좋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우리 콜트 잘 쐈으면 맞추는 건데. 아쉬워라. 나이스! 좋습니다. 좋았어. 양차! 아유, 바로 공 써주는 거 하차 써가지고 해주는 거 너무 좋아요. 아이고. 야, 팽이 너무 좋다, 근데. 상대 팽을 좀 잘 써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꾸 달려. 나이스! 좋습니다. 한 번 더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아, 초이기. 아, 백호인 나쁘지 않아요. 현재 2패 6승을 거뒀고요. 오래된 오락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근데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일단 브록, 그리고 콜트, 그리고 파이퍼, 그리고 스파이크랑 크로우랑 레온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팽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팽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아, 나니도 나쁘지 않네요. 그럼 저는 나니로 한번 바로 게임 플레이 가보겠습니다. 이 워프 피프로 한번 갈게요. 잼그램에서 워프 피프를 써야 하는 이유가, 이 워프 피프를 써야 이게 사람들, 우리가 만약에 잼이 뺏겼다, 근데 상대방한테 있다 했을 때 바로 궁 써가지고 가까이 가서 죽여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거를 저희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일단은 나 에임 왜 이래. 어머, 제가 보석을 다 먹어주는 게 조금 효율이 있을 것 같고요. 이 보석은 한 명이 다 먹고 두 명이 잘 엄호를 해줘야 해요. 그래야 좋거든요.
오케이, 잡고. 아이고, 브로가 그걸 니가 왜 먹냐. 친구들과 할 거면은 한 명이 브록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와, 와씨. 오케이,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Nice, nice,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명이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알겠어, 알겠어. 내가 잘해줄게, 내가 잘해. 몰아서, 가서 폭딜. 오케이. 나니가 한방 데미지가 너무 사기라서 절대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좋습니다. 체크표스. 너무 좋아요. 퉁퉁퉁. 영웅 나쁘지 않거든요. 오케이, 코인 200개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코인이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자, 바로 다음 판 왔고요. 어우, 상대 올신아. 이거 좀 빡세게 했거든요. 집중해야 돼! 에메 집중해. <laughs> 짱, 짱. 나이스. 펄도 근데 여기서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진짜 근데 콜트는 어딜 가나 잘 쓰이기 때문에. 근데 콜트 문제점. 진짜 겁나 잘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쓰레기 됩니다. 구데기예요, 구데기. 아우. 스튜도 근데 어딜 가나 잘 쓰긴 쓰이는데 진짜 잘 써야 돼가지고. 나니는 못 써도 그래도 커버는 칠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브롤러. 초보다도 많이 잘 쓸 수. <gasps> 잠깐만! 안 돼! 이때를 위한 나니! 나이스! 어? 어, 뭐야! 나이스! 저거 먹고 나와, 먹고 나와. 안 돼! 제발! 안 돼! 바로 나니. 나니! 나니, 가자! 나니!
아니, 아니. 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일단은, 잡고, 아! 아. 제발. 아, 이거 커버가 안 되나? 와. 잠깐만, 1승 남았다. 헐. 여러분, 저 1승 남았어요. 그러면 저도 한번 바꿔가지고, 펄 한번 가보겠습니다. 펄 어딨니? 펄, 펄, 펄. 펄 어디 갔지? 잠시만요. 여기 있다. 저도 한번 펄을 써보겠습니다. 이 열기 유지하고 그리고 오버쿡 하시면 되고요. 바로 갑시다. 자, 시작했고요. 이 펄은 이 가젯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열기 유지랑 이거를 잘 써줘야 돼요. 근데 와, 피가 없다. 잠깐만. 이번 판 말렸다, 말렸다. 아니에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니야. 아, 아파요. 근데 이거 열기 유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걸 못 맞춰? 오, 잠깐만. 와, 잠깐만. 아까씨, 아까씨, 잠깐만 기다려. 아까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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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까씨, 아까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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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야, 날아올라, 크루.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으네. 잠깐만! 이거 점프 패드 타고 빨리, 빨리.
안 돼. 아, 왜 이쪽으로 가. <laughs> 안 돼. 아이고, 아까워라. 패배했습니다. 아, 챌린지 다시 보석 주고 할 순 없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열심히 이 챔피언십 챌린지를 돌아가지고 7승까지 와봤습니다. 와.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보기 전에 제가 다다음 주에 4월 27일이었나? 아마 27일에 시험일 거예요. 시험이 끝나요. 아닌가? 26일이었나? 아무튼 24일부터 26일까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시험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 4월에서 마지막 영상이고요. 이제 5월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으로. 이제 제가 영상을 5월에 올릴 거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라이바! 안녕!